여러분들 모두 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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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하. 보시다시피 이제 배드워즈가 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배드워즈가 한마디로 생긴 지 일 년이 되었다는 건데요. 어, 지난 일 년 동안 배드워즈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많은 행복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 행복한 시간 보낸 김에 여기 풍뎅이 티셔츠 귀엽죠? 이거 우리 강태풍 그룹에서 살 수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일 주년이 돼서 신규 모드가 나왔는데요. 보시다시피 Catch the Flag라는 신규 모드가 나왔습니다. 이따가 이거 쉽게 우승하는 법 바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사이버 키트 스킨이 또 새로 생겼죠. 어, 보시다시피 너무 귀엽게 귀엽게 귀여운 드론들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신규 사이버 키트를 리뷰하러 이렇게 또 게임에 들어왔습니다. 어, 그리고 보시다시피 여기 침대 위에 어, 조그만한 미니 케이크가 있네요. 일 주년을 기념하는 그런 케이크죠. 사이버 키트의 일 주년 스킨, 보시다시피 뒤에는 음악을 트는 기기가 있고 바지에 체인을 이렇게 딱 두고 있고 금색 목걸이, 가장 핵심인 드론도, 야, 드론이 진짜 귀엽게 생겼다. 드론이 무슨 뭐 날파리처럼 생겼어요. 뒤에 꼬리가 붙어 있고요. 신규 사이버 키트 같은 경우에는 드론의 멋있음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살 가치가 있다고 느껴지는 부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역대급입니다. 낚시꾼이 무료 키트로 또 풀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모두가 낚시를 한번 즐겨봅시다. 그러면 신규 모드 쉽게 우승하는 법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봅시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요, 자신의 기지에 침대가 있는 쪽에 깃발이 이렇게 있습니다. 상대팀 기지에도 똑같이 깃발이 있습니다. 야, 팔로 가자, 팔로 가자. 아, 나, 나, 나 지금 나갈게, 나 지금 나갈게. 저 같은 경우에는 경기 시작하자마자 바로 그냥 상대팀 침대 쪽에 있는 곳에 가서 바로 깃발을 가져오는 스타일의 플레이를 합니다. 자, 깃발은 참고로 두 번을 가져와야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나 지금 뒤에 있어. 바로 뒤에 있어. 자, 이렇게 있어. 상대방 깃발을 먹고, 깃발을 먹으면 느려져요. 그래서 빠르게 우리 팀원들이 이럴 때 자기를 지켜줘야 됩니다. 자, 깃발 먹었고, 어우 느려, 어우 느려. 야, 나 잘, 잘 지켜봐. 쓱 쓱. 야, 내 앞에 한 명 있다. 내 앞에 한 명 있어. 지켜줘. 내 앞에 한 명 있어. 내 앞에 한 명 있어. 내 앞에 적 한 명 있어. 어, 쟤 잡아줘야 돼. 오케이. 이렇게 자신의 팀원이 잘 지켜주면 안정적으로 기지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다시 나 지켜줘. 자, 이거 깃발을요, 이제 우리 팀 침대 쪽에다가 넣으면요, 바로 이제 일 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자, 이곳에 이제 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자, 가면 일 점 획득. Typhoon Kang has delivered the flag.
정말 쉽죠?
형, 이거 키트 능력이 그 안 적용 안 되는 것 같아. 멜로디가 안 사져요.
한번 처음 깃발을 이렇게 먹고 나면 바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철갑옷과 철칼을 맞춘 다음에 다시 한번 갑니다. 아, 그리고 중간에 깃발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죽게 된다면 깃발이 다시 적기지로 소환이 되며 뺏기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따라서 절대로 죽지 않도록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나 그 들어갈게. 나 들어갈게. 먼저 들어가줘. 먼저 들어가서 싸워. 이거 싸워줘야 돼. 먼저 들어가서 하고 나 깃발 먹었고 나 도망갈게. 지금 도망갈게. 오케이. 지금 살았어?
이번데 아무 아무 아무나 살려줘 들어가.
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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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 나 안전해. 나 지금 안전해. 내 뒤에 추적 한 명 하고 있다. 내 뒤에 나 한 명 추적하고 있거든? 야, 이거 게임 끝났는데? 나 지금 깃발 안정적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자, 오케이. 보시다시피 제 뒤에 따라오고 있는 친구를 여기 한 명이 가이드 미사일로 계속 쏴주면서 견제해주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런 전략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깃발을 먹고 상대팀들이 저를 추적하러 온다면 가이드 미사일, 유도 미사일을 계속 쏴주면 되는 겁니다. 자, 가까이 와봐. 자, 그리고 깃발을 가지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여기다가 우리 팀 깃발을 두면 게임이 승리하게 됩니다. 왜냐? 먼저 이 점을 냈기 때문이죠. 정말 쉽죠? 여러분들도 뭐 이 정도 난이도의 게임이면 누구든지 쉽게 쉽게 승리할 수 있을 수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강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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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빠.